운동으로 낙상 걱정 끝. 균형감각 운동법. 안녕하세요. 복건생활입니다. 최근 65세 이상 어르신의 낙상 사고가 늘고 있습니다. 낙상은 가벼운 부상부터 심각한 골절까지 위험합니다. 균형감각 운동은 낙상 위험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균형감각 운동은 몸 중심 잡기를 돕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기존엔 근력 운동 위주였지만 최신 연구는 균형 운동 효과 강조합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균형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자 옆에서 한 발씩 들어 10초간 서세요. 두 번째, 발끝으로 서서 20초 버티기를 3회 반복하세요. 세 번째, 벽을 짚고 무릎 굽히며 몸 흔들림 줄이기 연습을 하세요. 운동은 하루 15분, 주 3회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70대 김영자 어르신도 한 달 실천 후 낙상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천천히, 안전한 환경에서 운동하세요. 무리 금지입니다. 지금까지 균형감각 운동법과 중요 포인트를 알려드렸습니다. 어르신들, 낙상 걱정 없이 건강하게 운동 시작해보세요. 복건생활이 어르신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